안녕하세요. 더필플랜트 에레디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이제 한 삼 년 이상 준비를 해왔던 어, 몬스테라 품종 개량에 대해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일단은 요 옆에 있는 개체가 제가 그동안 품종 개량했던 여러 몬스테라들 중에 민트 몬스테라라고 명명했던 개체들, 그걸 이제 번식한 것들 중에 하나인데, 어, 하나하나 우선은 제가 이 개체들을 어떻게 만들게 되었고 또 그 과정이 어떻게 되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영상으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공개하는 영상들은 예전에 미리 제가 이제 품종 개량 과정에서 찍어놨던 영상들인데, 사실은 이걸 공개하고 싶기는 했었지만 이 결과가 완벽히 나오기 전까지 공개하기가 꺼려져서 이제 공개를 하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와서 새롭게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몬스테라 씨앗을 미국에서 어, 수입을 해왔어요. 정식으로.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사실 이제 미국 뉴욕에 제 사촌 동생이 식물 관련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사촌 동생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정식 검역 절차를 거쳐가지고 이제 미국에서부터 씨앗을 몇만 개씩 수입을 해왔습니다. 수입을 해왔고 그 씨앗을 이제 어, 한국원자력연구원 산하에 정읍에 있는 첨단방사선 연구소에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감마선을 쏘였어요. 사실 우리가 식물을 돌연변이를 유발시킬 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하나는 감마선에 의한 방사선 변이를 사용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소위 유전자 가위라고 부르는 화학적 변이를 사용을 하는데, 저는 원자력을 사용해가지고 방사선을 쪼여서 감마선에 의한 변이를 유도를 했어요. 어, 사실 이 방법은 천구백칠십 년대쯤부터 많이 사용되던 방법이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감마선을 쪼일 때 참고할 만한 논문들을 제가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논문들을 뒤졌는데, 사실 이 논문을 뒤지는 과정에서 깨닫게 된 게, 우리나라에도 이제 감마선 조사에 의한 품종 변이 관련 그 논문들이 많이 있기는 했지만, 열대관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품종 개량을 시도했던 사례를 논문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해외에는 이제 그 몬스테라에 대해서 감마선을 조사한 논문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도 되게 간략한 내용의 논문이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논문들을 참고하다가 직접 이거를 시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감마선 조사를 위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논문들을 참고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적정 선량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선량대를 전부 다 이제 조사를 해봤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너무 강한 감마선을 조사를 하면은, 너무 강한 선량을 조사를 하면은 이제 그 씨앗이 발화가 안 되고, 또 너무 적은 선량을 조사를 할 경우에는 돌연변이가 잘 일어나지 않는 걸 깨닫고, 그래서 최적의 감마선 선량을 찾아냈습니다. 뭐 요거는 이제 어 사업상 기밀사항이라 여기서 밝혀드릴 수는 없지만, 그 적정 선량대를 조사를 한 결과 좀 더 많은 돌연변이들을 찾아낼 수가 있었는데, 그 돌연변이 정도가 사실은 뭐 일반 조사하지 않은 씨앗에 비해서 대략 열 배 정도로 이제 많은 돌연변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그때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서 그 이후로 계속해가지고 이제 그 품종 개량을 시도를 해왔고, 그 결과 현재 이제 예전에 한번 공개를 했었던 민트몬스테라라고 불렀던 개체, 이 개체를 이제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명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이 다른 민트몬스테라들이랑 구분하기 위해서 제 닉네임이 에레디소이기 때문에 에레디소 민트라고 이제 통칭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에레디소 민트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개체들을 어 이제 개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품종 개량을 하면서 사실 중간중간에도 새롭게 나오는 어떤 특별한 개체들이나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또 그거를 이제 따로 어 키우고 번식을 시키고, 또 새로운 개체들이 또 나오면 모아서 번식시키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반복을 했는데, 어 중간에서 무늬가 없어지거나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던 개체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개체들이 탈락을 하고, 지금까지 이제 남은 개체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어, 지난번에 한번 공개했었던 그 민트 몬스테라, 에레디소 민트라고 이제 명명하기로 한 그 개체입니다. 일단 에레디소 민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일반 민트 몬스테라들이랑은 약간 다른 특징이 있어요. 일단 요것도 이제 에레디소 민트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보시면은 이 무늬 자체에 전반적으로 이제 도트 무늬 산반이 잘 발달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간혹 특징적으로 이렇게 tricolor 비슷하게 하얀 무늬가 발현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잎이 한 이십 장 중에 하나 정도 이렇게 하얀 무늬가 발현되는 경우를 발견을 할 수가 있고요. 무늬 자체는 사실 상당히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광조사를 많이 하면, 즉 이제 광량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무늬가 선명하게 올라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요 개체의 경우에는 약간 그 무늬 몬스테라, 즉 태국에서 품종 개량한 타이 컨스텔레이션이랑 비슷하게 무늬가 날아가는 경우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늬 고정종이에요. 그래서 이게 델리시오사종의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 요런 개체들이 제가 이제 어 그 품종 개량한 민트 몬스테라, 그러니까 에레디소 민트를 제외하고도 요 비슷한 개체들이 한 몇 개가 나오긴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성공적으로 이제 어 무늬가 나오는 개체가 요 에레디소 민트이고, 그 외에 다른 개체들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에레디소 민트 요거 말고도 다른 어 번식을 한 개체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이제 모주에 해당하는 개체고, 개체이고, 지금 이제 이거를 커팅을 해가지고 어 지금 어 여러 개를 번식을 했습니다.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잎이 이렇게 많으니까 마치 정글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이제 보시면은 요게 이제 에레디소 민트들인데, 어, 전반적으로 잎이 이렇게 산반 형태의 도트 무늬로 많이 발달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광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잎이 커지고 이럴수록 이제 무늬가 좀 더 선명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발색, 소위 이제 그 나중에 색이 좀 더 잘 발현되는 형태로 이제 개량이 됐고, 보시면은 어떤 잎이든 모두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즉 이 개체는 무늬가 고정된 개체입니다. 마치 태국의 타이 컨스텔레이션처럼 이제, 어, 무늬가 날아갈 염려가 없는 개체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품종 개량을 했고, 요것도 요번에 이제 삽수를 내 가지고, 사실은 이제 제가 유월에 여주에서 식물 마켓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테마파크 하나를 좀 빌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되게, 어, 괜찮은 테마파크, 잔디밭도 있고 호수도 있고 카페도 있고 되게 괜찮은 곳인데, 그곳에서 이제 지인분들이랑 식물마켓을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거기에서 이제 최초로 이제 번식한 개체 중에 일부를 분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요렇게 이제 민트 삽수들도 준비를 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 개체들 같은 경우에는 여주에서 진행할 식물마켓에서 분양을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무늬를 가진 다양한 개체들이 이제, 어, 신품종 개량 과정에서 나왔는데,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에레디소 민트랑 되게 비슷한 형태의, 어, 개체도 하나 또 발현이 돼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고, 상당히 이제 그 큰 크기로, 어, 크기를 키웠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박이 무늬가 특징이에요. 타이 컨스텔레이션에 나타나는 점박이 형태의 무늬에다가 하얀 무늬가 간혹 섞여 나오는 tricolor 느낌의 개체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잎 전반적인 부분에 모두 이제 약간 노란색의 점박이 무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특정 부분에는 하얀색으로 이제 그 albo처럼 albo 색상의 하얀 무늬가 있는데, 이제 거의 이제 노란색 점박이와 하얀 무늬가 합쳐지면서 tricolor 느낌이 나는 그런 좀 희귀한 몬스테라가 하나 개량이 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요 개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앞으로 좀 번식을 많이 시켜가지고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들께 이제 분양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개체를 보시면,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소위 요새 유통되는 이름으로 그린 variegata라고 불리기도 하죠. 녹색 무늬인데, 녹색 무늬가 전반적으로 잎 전체의 반반 무늬로 이제 많이 발달을 한 개체예요. 연두색과 녹색을 가지고 있는 요런 개체들도 이제 간혹 많이 나오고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델리시오사 알보라고 흔히 부르는 개체입니다. 이제 델리시오사 품종인데 몬스테라 알보처럼 하얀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 요 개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무늬가 좀 뭉쳐 있어요. 보시면은 요제 하얀, 여기 하얀색 부분이 한쪽으로 이제 좀 쏠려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얘도 이제 줄기에 하얀 무늬가 잘 발달한 형태여 가지고 어, 앞으로 좀 더 크게 키우면은 좀 멋있게 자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크게 키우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 이 몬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무늬가, 옐로우 무늬가 전반적으로 다 나타나서 약간 형광색 느낌의 형광색 몬스테라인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옐로우 고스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장 속도가 되게 느리고 이제 거의 자라지를 못하는데, 그래도 일반 고스트랑 다르게 꽤 그래도 어, 잎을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 키우면서 얘가 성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한번 실험 삼아서 계속 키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역시 델리시오사 알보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하얀 무늬가 반반으로 아주 예쁘게 잡혀 있는 개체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크게 크면은 이제, 어, 좀 더 멋있는 그런 몬스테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개체는 소위 이제 극황이라고 부르는 몬스테라 델리시오사 옐로우 개체의 일종인데, 어, 약간 이제 무늬가 뭉쳐 있고, 그리고 이제 고스트 잎이 나와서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근데 이제 녹색이 다시 좀 더 많이 발현이 돼준다면은, 어, 안정적으로 대형 개체로 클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자, 마지막 요 개체는 제가 사실 요즘 되게 기대를 하고 있는 개체예요. 소위 이제 일본에서 개량한 화이트 몬스터라고 불리는 어, 델리시오사 민트 개체랑 좀 비슷한 느낌도 있고요. 전반적으로 하얀 산반이 되게 잘 발달돼 있는 형태죠. 이렇게 고스트 잎도 간혹 나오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성장을 하면은 되게 멋있는 모습이 될 것 같아요. 무늬도 되게 안정적으로 나올 것 같고, 우리가 이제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 알보에서 가장 좋은 개체로 생각하는 이런 마블링 형태의 무늬가 잘 발달해 있고, 줄기 자체도 보시면 사실 어, 되게 보시면 이제 선명하게 줄무늬가 아주 세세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이 보여요. 그래서 요 개체는 제가 이제 사실 요 에레디소 민트 다음으로 되게 기대하고 있는 그런 몬스테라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번식을 많이 성공을 하면은 기회가 될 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이제 어, 어떻게 품종 개량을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이제 요것을 통해 가지고 씨앗을 발아시켜 가지고 어, 어떤 품종들을 만들어냈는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쭉 보여드렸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